대표님이 댓글 쫙 보시기에 어떤 내용이 제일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지난 한 일주일 동안 이제 댓글 위주로 보면은 이제 응원해 주시는 댓글도 상당히 많았고, 싹 다 처벌해라, 극강파가 좀 많았죠. 근데 저도 좀 약간 그런 쪽이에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이거는 세게 처벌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죄가 되는지에 대한 찬반 논의가 있는 것도 저는 사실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심지어는 그 알페스 처벌 관련된 법규 이제 수정하는 작업, 그게 뭐 표현의 자유를 어, 침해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이제 나오는 것 같던데, 법조인들 중에. 야, 근데 그게 표현의 자유로 보호받을 수 있나요? 그 다른 사람의 성 관련된 부분을 그렇게 하는데, 왜냐하면 지금 법원의 명확한 입장, 그리고 현재 지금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도 애니메이션도 처벌을 하는데, 그만큼 이제 아동 청소년에 대한 성은 절대적으로 보호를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게 실존 인물이든 만화 주인공이든 굉장히 강력한 입법 의지고 한데, 그러면 글, 글은, 실존 인물을 가지고 쓰는 글은, 그거는 만화보다 더 심한 거 아닌가요? 법에 적용될 수 있냐 없냐 문제를 떠나서 그냥 상식선에서 <laughs> 생각했을 때 만화도 처벌을 해야 되는 세상이 됐는데 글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해서 안 된다? 와, 그러면은 그걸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저는 그건 물론 이제 또 반대 입장이니까 항상 그런 의견이 있을 수는 있는데, 표현의 자유라는 것도 있죠. 표현의 자유라는 것도 있지만 그 상황에서는 어, 제한을 받아야 되는 표현의 자유이기 때문에 항상 기본권을 충돌하게 돼 있어요. 표현의 자유. 표현의 자유는 있지만 그거는 아동 청소년들의 성을 보호를 위해서 어, 제한이 돼야 되는 자유라고 봐요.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거는 저는 받아들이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전부 다 처벌하면, 명예훼손도 처벌하면 안 되죠. 지금 뭐 뉴스라든지 언론 보도를 보면 음, 지금 알페스 관련돼서 이제 법조인 분들이 많이 이제 인터뷰도 하시고 하는데, 그 아청법 그 정의조항에서 그 영상물 등에서 등에 과연 텍스트가 포함되느냐, 이거 이제 대부분 안 된다고 보죠. 그 쉽지는 않아요. 저도 그때 영상에서 정확하게 세모라고 말씀드렸지만, 음, 무조건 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일단은 그거를 다뤘던 판례는 어, 확인이 안 돼요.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 근데 입법 취지로 봤을 때는 등에 포함시킬 수 있죠. 그리고 안 된다라는 근거는 사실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컴퓨터 등 통신 매체를 이용한 거잖아요. 그게 인터넷상으로 그 소설을 팔고 텍스트를 팔고 하게 되면 당연히 거기에 이제 포섭이 되고, 그러니까 그야말로 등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인데, 지금 대부분은 아예 뭐 그 부분 아청법 자체는 생각을 안 하시고 계신 분이 제가 봤을 때 거의 구십구 퍼센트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또 반면 생각 드는 게 왜 안 되지? 등에? 등에 왜 안 되죠? 왜 안 되는, 이거 여성가족부에서도 아청법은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왜, 왜 안 되죠? 저는 그게 궁금해요. 그리고 어떤 텍스트는 그림도 나오잖아요. 그, 그 아이돌 사파도 나오고, 거기서 이렇게 눈 감고 있는 아이돌 사파가 나오고 밑에 글이 쫙 나와. 그 이걸 전체적으로 봐서 이거 아청물을 못 본다는 거예요? 왜 못 보죠? 어, 모르겠어요. 왜, 왜 그거는 무조건 안 된다라고만 하는 건지. 물론 그거 말고도 적용될 법은 많죠. 지금 아청법은 등장하는 아이돌이 미성년자인 경우만 문제되는 거지만 그거 상관없는 경우는 정보통신망보호법 음란물 유포죄는 전혀 문제될 건 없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무조건 처벌할 수 있어요. 근데 차이는 뭐냐? 그냥 정보통신망보호법상의 음란물 유포죄를 처벌하면 그 구매하거나 본 사람들을 처벌할 수는 없지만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이 적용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본 사람들도 싹 다 처벌할 수 있게 되죠. 알면서 본 사람들. 근데 이제 대부분 안다고 봐야죠. 왜냐면은 그 아이돌 나이, 이제 미성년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 팬클럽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파 큰 거예요. 정통법으로 가느냐, 아청법으로 가느냐. 근데 왜, 왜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무조건 안 된다는 아니거든요. 다툼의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툼의 여지가 분명히 있고.